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뵐알을 보겠습니다. 이때 뵈다, 뵙다는 웃 어른을 대하여 보다, 뵙다는 뵈다보다 더 겸양의 뜻이죠. 그리고 볼견자, 이 부분은 볼견자 외에 배울 현자도 있습니다. 여기서 알견이라고 읽으면 안 되겠습니다. 알현. 이 말은 지체가 높고 귀한 사람을 찾아가 뵙는다는 뜻이죠. 그러면 위에 한자 뵐알을 보겠습니다. 왼쪽에 말씀언, 부수가 됩니다. 총 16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보면 말씀언은 오이마로 쓰면 되겠습니다. 한글 모음 5, 그리고 한자 2, 그리고 입구는 가나다라 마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이마, 말씀언이기 때문에 그대로 언으로 인정해서 언, 그리고 오른쪽 부분은 어찌 갈자입니다. 가로알자 비읍으로 보고, 그리고 1, 2, 3, 4, 5, 6, 7 이 부분을 함께 복으로 봅니다. 그리고 사람인, 스물은자 니은 함께 순으로 봅니다. 그러면 복순이 되겠죠. 복순을 사람 이름으로 생각해서 언복순 이렇게 생각하시면 기억이 높아지겠습니다. 오늘은 복순 시리즈 첫날입니다. 그러면 뵐알이 쓰인 한자들을 보겠습니다. 배알, 높거나 존경하는 사람을 찾아가 뵙는다는 뜻이죠. 묘알, 임금이 종묘에 참배하는 것입니다. 알성, 임금이 성균관 문묘에 참배하는 것입니다. 알성과, 조선시대에 임금이 문묘에 참배한 뒤 성균관에서 보던 과거 시험입니다. 그래서 알성과, 알성시, 알성별시 같은 뜻입니다. 알성급제, 알성시에서 합격한 것이죠. 여기에는 문과와 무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원을 하면 알성장원이라고 합니다. 알성문과의 세 사람을 뽑는데 그 속에 뽑힌 것이죠. 그리고 벨알이 쓰인 말, 알구고가 있습니다. 신부가 시아버지 시어머니를 처음으로 뵙는 것이죠. 여기에는 시아버지 구, 그리고 시어머니 고가 쓰이고 있습니다. 알구고. 그리고 위에 한자를 살펴보면 벨알, 말씀언과 어찌 갈자가 쓰였습니다. 어찌 갈자를 보면 위에 부분 가로알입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은 전체가 빌개입니다. 하나씩 보면 이 부분에 쌀포, 그리고 사람인 스물은 이렇게 쓰였습니다. 그래서 언복순, 사람 이름으로 생각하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공손하기도 하고 언변에 뛰어난 언변가 언복순님을 만나 뵙겠습니다. 발음해 보겠습니다. 언복순, 언복순, 벨알.
언복순, 언복순, 뵐 알. 언변가, 말을 능숙하게 잘하고 달변가인 언변가 언복순님을 뵙겠습니다. 써보겠습니다. 정확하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그래서 16획입니다. 언복순님, 뵐 알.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